일상에서 자주 겪는 배터리 방전은 정말 스트레스스럽죠. 갑자기 리모컨이 작동하지 않거나 시계가 멈춰버릴 때의 그 불편함, 아마 많은 분들이 경험해보셨을 거예요. 특히 아이들이 사용하는 장난감이 멈추면 정말 난감해지기 마련인데 이런 상황이 반복되면 불필요한 스트레스를 쌓이게 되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듀라셀 오리지널 AA 건전지를 소개합니다. 이 배터리는 긴 사용시간과 안정성을 자랑해 일상에서 신뢰할 수 있는 동반자가 되어줄 것입니다. 다양한 전자제품에 적합하게 디자인되어 언제 어디서라도 쉽게 사용이 가능하며 사용 후에도 그 성능이 오래 지속됩니다. 특히 리모컨, 시계, 장난감 등 다양한 용도로 사용되며 전력 소모를 최소화하는 혁신적인 기술이 적용되어 있죠. 사용하기 간편할 뿐만 아니라 성능도 뛰어나서 실망하지 않을 것입니다. 실제 사용자들의 후기가 여기에 뒷받침됩니다. 평균 별점 사 점 팔 점의 구만 칠천칠백삼 개의 리뷰는 이 제품이 얼마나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지를 잘 보여주고 있어요. 이렇게 많은 분들이 만족하고 재구매하고 있다는 사실이 큰 신뢰감을 주죠. 이 배터리를 사용하면서 몇 명의 친구들이 추천해줘서 나도 더 믿고 사용할 수 있었답니다. 일상에서 배터리 문제로 겪었던 불편함을 해결하고 싶다면 듀라셀 오리지널 AA 건전지로 바꿔보세요. 문제의 원인을 없애는 첫걸음이 될 수 있습니다.